길거리 여론조사. 아, 추미애, 추미애 아들 황제 군복무 법무부 장관에서 사퇴하라. 아, 지역은 동묘역 사거리. 추미애 사퇴를 어, 일반 국민에게 물었습니다. 찬성 반대. 아, 반대는 열다섯 표 정도 나왔고요. 찬성은 스물아홉 표. 어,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프로테이지로 따지면은 반대가 육 점 육구 퍼센트 열다섯 표, 어, 칠 퍼센트도 안 돼요. 찬성이 스물아홉 표, 어, 구십삼 점 삼공 퍼센트. 어, 지역은 동묘역 사거리, 어, 창신동, 어, 거기서 어저께 어, 조사를 했습니다. 뭐 몇몇은, 응? 이제 열다섯 표 중에서 몇몇은 이런 걸 왜 하냐 그런 사람도 있지만은, 아, 국민들의 민심이 아, 추미애 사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. 왜? 구십삼 점 삼공 퍼센트가 추미애를 사퇴하라 이렇게 말합니다. 이제 물론 어, 반대에 안 붙인 사람도 있지만은 이거는 육 점 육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뭐 우리가 여론조사에서 뭐 사십 퍼센트가 아, 반대한다 그러지만 그거는 어, 아닌 것 같아요. 어, 뭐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, 반대가. 그러니까 예, 이런 우리가 직접 여러, 길거리 여론조사에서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어, 추미애 사퇴인데, 어, 추미애 사퇴하지 마라가 십 퍼센트도 안 나온다는 거는, 아, 이게 진짜 아이러니한 거예요. 예, 우리는 이런 걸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데 몇몇 사람들은 이런 걸 왜 하냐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. 우리는 민심을 알기 위해서는 이걸 해야 됩니다. 아, 그래서 추미애 사퇴를 우리는 강력하게, 아, 문재인 정권에 아, 항의하는 겁니다. 아, 지금까지 대한방송이었습니다.